그래서 보충제를 먹겠지? 음. 그래서 수학도 보강을 하겠지? <laughs> 어, 뭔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필수의 십일 번 또 보겠습니다. 자, F 합성함수 A, 어, G가 H를 만족시키는 함수 구하기입니다. 자, 여기서는 어, 이제 치환하는 경우도 있어갖고 또 잘 보셔야 됩니다. 치환해서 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잘 봐주셔야만 돼요. 네, 삼 번 같은 경우 치환을 지금 하고 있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삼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뭐 위에 나와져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은 어, 예제할 때 많이 연습을 해봤으니까 요거는 어, 여러분들한테 맡겨보고요. 백삼십구 번 치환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네, 치환하는 거, 이거는 수상에서도 이런 경우 써먹는 경우들이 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다음을 만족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인 형태는 에프엑스가 일반적인 형태잖아요. 요 x 들어갈 자리에 뭐 블라 블라 말이 많으면 불편하죠. 맞아요? 편안하게 해주자고요. 편안하게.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분의 x 더하기 일을 t라고 치환을 합시다. t라고 치환하자고요. 자, 그러면 x 더하기 일은 이티죠? 이항했을 때 그러면 x는 이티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맞아요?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x가 들어있죠? 그쵸? 맞죠? 그럼 t랑 x랑 두 개가 다 섞여 있으면 또 불편하지? 하나의 문자로만 써져 있어야지 편안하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x 들어갈 자리에다가 이티 마이너스 일을 쏙 대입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자, 그러면 t에 관한 식으로 다 바뀌어서 써질 거예요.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에프티는 삼, 원래는 x인데 x 대신에 뭐 넣자고요? 이티 마이너스 일 넣어주자고요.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렇다면은 육 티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맞습니까? 그죠? 자, 그럼 t에 관한 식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t에 관한 식으로. 그러면 t도 마찬가지로 들어갈 자리라는 뜻이에요. 특별한 게 아니고, 그래서 그냥 네모라고 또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모, 네모.
그러면 네모 들어갈 자리 또 뭐 넣어도 돼요? X 넣어도 되죠? X랑 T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X라는 것은 초등학교 때 그냥 네모 들어갈 자리니까. 그죠? 되겠습니까? 응. 아, 그냥 세모 대신에 네모로 다시 바꿔 써주자고. X로 다시 바꿔 써주자고. 이해되시겠죠? 자, 그래서 얘는 식을 다시 써본다면 에프엑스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러한 관계식을 만족한다는 얘기죠. 되겠습니까? 얘는 또 뭘 구하래요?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엑스를 구하라네? 그럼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죠? X 들어갈 자리에다 뭐 넣어줘 이제? 이걸 또 마찬가지로 네모라고 생각하면 이 네모 대신에 뭘 넣어주면 됩니까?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엑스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가. 자, 그렇다면 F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엑스 얘는 육 곱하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럼 약분이 되죠? 직제 약분이 되니까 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되시겠죠? 잘 적고 있죠?
아니, 저 이해가 안 돼서 못 잡, 못 잡고 있어요.
이해가 안 된다고?
네.
뭐가 안 돼? 딴 생각하니까 안 되지.
아니, 이게 앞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야, 너는 왜 이렇게 근육이 없냐?
저 헬스장 끊은 지 좀 돼가지고.
어떤 게 이해 안 돼?
그냥 함수 자체.
용준이 되니? 정환이는? 채연이는? 세연이는? 도현이도 되지?
쌤 근데 T 전환하는 것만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T?
T로 바꾸는 거죠. 처음에 그것만 살짝 애매해서.
애매할 거 없어. X에 너무 집착만 안 하면 돼. 목소리?
네?
목소리야?
예.
그래. 그럼 집착이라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구만. 여자친구를 사귀다가 헤어졌어. 그럼 끝난 거야. 남인 거야. 집착하면 안 돼.
재결합이라는 게 있잖아요.
시끄러. 넌 모른다며. 이씨. 잘 들어 설명.
제 친구 재결합 세 번 했는데.
씨. 무슨 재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그럼 저 연애했을 것 같아요?
씨.
안 했을 것 같아요?
아, 너도 목소리야. <laughs> 아니, 한번 헤어지면은 어, 똑같은 이유로 똑같 또 헤어져.
근데
응? 안 바뀐다니까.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잖아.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면, 내가 바뀌지 않으면 결국에는 뭐 안 되는 거야. 네가 바뀌라고.
네?
네가 바뀌라고. <laughs> 이해하라고. 자, 희탁이가 또 질문 한번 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좀 전에 그렇게 뭘 얘기하려고 하는 거냐면 X에 너무 집착할 필요 없다는 얘기야. 네모라니까 네모? 들어갈 자리 아니에요. 들어갈 자리. 어? 들어갈 자리라고요. 희탁이 옆에 여자친구 자리가 있는 거야. 누가 와도 상관이 없는 거야. 어? 뭔지 알겠습니까? <laughs> 아, 울지 말고. <laughs> 울지 말고. 나도 이십육 년간 모쏠이었어.
아, 아,
그거 안 풀리는 방정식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야, 이거 못 풀리는 것 같아.
어, 갑자기 슬퍼지잖아.
페르마의 난제인데.
아, 씨. <laughs> 자, 다시 여기 다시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편안한 형태가 어떤 형태라고 그랬어? 에프엑스가 편안한 형태라고 그랬죠? 맞아요? 여기가 들어갈 자리라니까, 네모 자리. 근데 얘는 뭔가 불편해. 뭐가 많이 써 있어. 그죠? 네, 그래서 요거를 그냥 t라고 놓자 이거야. 치환을 한 거예요. 치환. t라고 치환을 했어. 자, 근데 여기 우변에도 지금 x가 들어있으니까 t랑 x가 섞여 있으면 또 불편하지. 그죠? 얘는 t에 관한 식이란 뜻인데 에프티라는 거는 t에 관한 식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t에 관한 식으로 써줘야지, 우변도. 이해돼요?
음.
자, 그래서 이분의 x 더하기 일이 t니까 이를 곱해주면 x 더하기 일은 이티고 x 대신에 이티 마이너스 일로 바꿔서 써줄 수 있잖아. 그쵸? 자, 그렇다면은 얘가 t가 되는 거고 우변을 x 대신에 이걸로 뭐 넣어주라는 얘기지. 그럼 삼 곱하기 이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고 육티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럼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다 바뀌었지. 그냥 네모라고 생각하라고. 네모 들어갈 자리. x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어?
저기서 t가 x로 바뀌어도 되는 건가?
상관없다고.
아.
x는 정해진 게 아니야. 변수야, 변수. 우리가 x를 변수라고 한단 말이야. 미지수 변수야. 그러니까 그냥 들어갈 자리니까 얘도 t도 마찬가지로 그냥 들어갈 자리 세모인 거야. 그거 세모 대신에 그냥 네모로만 다시 바꿔줘 써준 거지. 이해되겠습니까? 되시겠죠? 네. 잠깐 쉬었다가 계속 할게요.